우리나라에서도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이 시작되는 가운데 학부모들의 찬반 의견이 분분한 상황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세계에서 제일 먼저 어린이 백신 접종을 시작한 미국은 최근 접종률이 삼십 퍼센트를 넘었는데요. 조만간 생후 육 개월부터 오 세 미만 영유아 백신 접종도 시행될 방침입니다. 조인영 리포터가 보도합니다.
금방이야, 알지? 저번에 다른 주사도 맞아봤지?
고민 끝에 여섯 살 딸에게 코로나십구 백신을 접종하러 온 아빠는 아이를 달랩니다.
결국 부모님들이 판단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은 그래도 좀 걱정되시는 부모님들은 지금 그래도 맞고 맞으면 그 뒤에 코로나가 왔을 때라도 좀 덜 아프다는 얘기가 있어서.
미국은 지난해 십일월부터 오 세부터 십일 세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백신 접종 사 개월이 지난 지금 일 차 접종률은 삼십 퍼센트를 넘었고 이 차 접종률도 곧 삼십 퍼센트를 넘어설 전망입니다. 초반에는 많이 망설이던 분위기였지만 최근 들어 어린이 백신 접종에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자녀가 세 명이고요. 어, 세 명 다 백신을 맞췄고요. 어, 백신에 대한 어떤 뭐 미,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이런 거라기보다 그냥 당연히 맞춰야 된다고 생각해서 나, 거의 나오자마자 허락, 허락이 떨어지자마자 맞췄어요.
이상 반응 보고 중 구십칠 점 육 퍼센트가 발열과 두통, 구토 등 경미한 증상이 대부분이었지만 부작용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는 여전히 높습니다.
백신에 대한 의구심을 갖는다기보다는 이 백신을 나도 맞았지만 우리 아이들이 맞았을 경우에 너무 아프지 않을까, 혹시라도 그 사이드 이펙트가 있어서 또 아파서 고생하지 않을까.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어린이 백신 접종 후 입원 예방 효과는 칠십사 퍼센트로 중증 위험이 크게 낮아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다른 연령대에 비해 감염 예방에는 크게 효과적이지 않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전문가들은 어린이에게 접종되는 투약분이 성인의 삼분의 일에 불과한 점이 백신 약효를 떨어뜨렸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백신을 맞으면은 그 항체를 build up 시키려면 또 시간이 걸려요. 그래서 한 at least 뭐 삼 주 정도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십일월 뭐 맞았다 그래도 그 바로 그 효과를 못 보죠. 팬데믹을 이제 컨트롤 하려면은 백신이 number one입니다.
미국은 조만간 생후 육 개월부터 오 세 미만 영유아에게도 백신 접종을 시행할 방침입니다. 학부모들 사이에서는 아직까진 불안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I know that they're encouraging, maybe when they four years old, maybe when they're two years old. I feel the same way, that they're too young, you know, to get vaccinated.
너무 어려운데요.
좀 지켜볼 것 같아요. 처음부터 먼저 나가서 자발적으로 맞을 것 같지는 않아요.
미국 의료 전문가들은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한 백신 접종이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중증 위험을 현저히 낮출 수 있기 때문에 백신 접종을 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선택사항인 만큼 어린 자녀를 둔 부모들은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에서 YTN world 조인영입니다.